안녕하세요, 피트니스파입니다. 오늘은 캐틀벨 스윙을 할 때 허리에 조금 힘이 많이 들어가고, 그래서 좀 스윙을 하고 나서 허리가 아프신 분들이 이제 보시면 도움이 될 만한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저희가 캐틀벨 스윙을 할 때는 보통 많이 실수하시는 게 캐틀벨이 저희가 무릎 밑으로 혹은 또 이제 무릎 라인에 맞춰서 벨이 이렇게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이렇게 무릎 라인으로 캐틀벨이 들어왔다가 나왔다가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우선 캐틀벨이 이제 몸이랑 최대한 밀착해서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무릎 사이로 혹은 또 무릎 밑으로 길게 스윙이 들어가면 동작이 커지고 불필요한 스트레스들이 허리에 이제 집중으로 이제 데미지를 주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스윙을 할 때는 최대한 몸에 붙여서 이제 허벅지 가장 위쪽에 그리고 가장 위쪽 안쪽으로 이제 캐틀벨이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스윙이 진행이 되셔야 되는데, 요게 이제 안 되셔서 이제 허리가 아프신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요거를 이제 교정하는 간단한 팁은 양손을 쭉 뻗은 상태에서 이 캐틀벨을 잡았다 생각하시고 팔을 쭉 뻗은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오시는 거예요. 그래서 팔이 그대로 내려오다 보면 팔꿈치가 갈비뼈에 닿는 지점이 있으세요. 이 지점에서 그대로 자연스럽게 엉덩이를 뒤로 뺐다가 다시 나왔다가 다시 갈비뼈에 닿으면 엉덩이 빼줬다가 나왔다가 요렇게 연습을 먼저 하시고 스윙을 들어가시면은 되세요. 그렇게 해서 팔을 핀 상태로 그대로 갈비뼈에 터치, 그 다음에 엉덩이 뒤로 빼주고 다시 엉덩이 밀어주고 손 올라가고, 이렇게 구분 동작을 해서 자, 팔꿈치 갈비뼈에 닿으면 그대로 빼줬다가 다시 일어나서 캐틀벨 올라가고, 이렇게 구분 동작으로 먼저 연습을 해주시는 게 아주 중요하세요. 그렇게 해주면 자, 캐틀벨을 스윙할 때 갈비뼈에 닿는 순간 엉덩이를 쭉 빼주면 자연스럽게 허벅지 상단으로 이제 벨이 들어가는 거를 이제 느끼실 수 있으세요. 그래서 저희가 스윙을 들어가기 전에 항상 팔을 쭉 펴고 팔꿈치가 갈비뼈에 닿는 순간 그 타이밍에 자연스럽게 엉덩이 빼주고 스윙 밀어주고, 요거를 먼저 한 20번씩 미리 연습하고 타이밍을 맞춰보고 하면서 캐틀벨을 무게를 조금씩 올려가면서 저희가 트레이닝을 해주시면 이제 캐틀벨 스윙을 앞으로 허리 통증 없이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네, 감사합니다.